도 61에 도시된 바와 같이 1만 원불의 8월용 만국주화입니다. 홀로그램을 구비한 위조방지용 국제사회통화 만국주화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물품류의 제19류인 달력도안이 구비된 상품권 12개월 각계로 매달 발행하는 위조방지를 하기 위해 상품권 발행을 애시하는 달력도안이 구비된 상품권 전자카드로 그림 뒷면은 도면을 생략되어 각 액면가를 기재하도록 형성하며, 홀로그램을 구비한 위조방지용 국제사회통화 만국주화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은행 발행 개요부에서는 동북아 신한국 연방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동북아 신한국 연방 정부 수립 및 연방헌법을 제정한 지 10년이 되었습니다. 인류 경제 평등화를 위한 만국화폐의 창시자이기도 하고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 회복을 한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친애하는 지구촌 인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70년간 안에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외칩니다. 전쟁의 결과로 호래비 가부가 속출하고 이 세상의 가장 큰 바보는 폭탄 노름하는 놈, 내 말을 듣지 않고 전쟁하는 놈들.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대통령들은 전쟁에 미친 미치광이들입니다. 나는 각 지방장관에게 시진핑에서부터 왕이 부장에게 이르기까지 밀지를 하달하였다. 중국 지방의 시진핑은 나와 갑장이다. 갑장인 너는 왜 아직도 멈축거리고 있느냐? 세계 평화를 위해서 너는 힘을 쓸 때이다. 나의 땅을 점령해서 통치한 지가 벌써 10년이 지났다 이 말이야. 그러면 너도 밥값을 해야 될 것 아닌가?
내 인민을 위하여 모스크바 크렘린을 점령하라. 내 국민을 데리고 모스크바로 돌격하라. 그리하여 모스크바에 있는 블라디미르 푸틴을 제거하라. 지구촌 인민을 위하여 모든 것을 목숨을 바쳐서라도 하라. 여지껏 10년 동안 너희들이 나의 영토를 갖다가 점령료도 내지 않고 살았다는 것은 참 누가 봐도 들어도 웃기는 소리야, 웃기는 소리. 응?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배상.